여러분 안녕하세요. 울산의 소식을 하나하나 짚어보는 시간. 오늘은 남구에 위치한 일자리 종합센터에 왔습니다. 지난번에 탈울산과 함께 일자리 정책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곳은 무엇을 하는 곳인지, 어떤 정책을 운영하고 있는지 함께 가보실까요? 일 층은 현재 새로운 공간을 준비 중이라서 이 층으로 바로 올라와 봤는데요. 일자리 종합센터에서는 창업과 취업을 모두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창업자와 취업자를 위한 공간이 모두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공유 휴게실, 그리고 세미나실, 창업자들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물류창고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자리 종합센터에는 다양한 입주기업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입주기업자분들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물류창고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가볼 곳은 사 층에 위치한 종합센터인데요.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울산광역시 U-Studio에서 나왔습니다. 네, 오늘 일자리 종합센터에서 뭐 어떤 일 하시는지 궁금해서 찾아왔는데요. 혹시 잠깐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함께 가보실까요, 센터장님? 네, 센터장님 반갑습니다. <laughs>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산 남구 일자리 종합센터 센터장 예병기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 일자리 정책 관련해서 울산 남구에 위치한 일자리 종합센터 오게 되었는데요. 일자리 종합센터는 정확하게 어떤 일을 하는 곳일까요?
취업과 창업을 종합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울산은 다 사실 어, 다른 도시에 비해서는 취업률이 좀 높은 편이잖아요. 센터를 통해서 실제로 취업까지 연계되는 부분이 좀 많은가요? 어떤 편인가요?
작년 기준으로 저희가 이제 취업은 총 오백구십일 명이 저희 센터를 통해서 이렇게 이루어졌고요. 알선만 해도 이만 구천여 건이 저희 센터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어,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탈울산이 좀 심각한 문제로 좀 대두가 되고 있고, 울산시도 그만큼 일자리를 정, 늘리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일자리 종합센터에서는 탈울산과 관련된 새로운 정책이 있을까요?
그 탈울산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조금 더 분야적으로 경력 단절 여성센터라든지 아니면 취업팀이라든지 창업팀 이렇게 다양하게 전문적으로 이렇게 지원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에 따른 정책이 많이 발굴돼서 육성해서 지원하고 있는 중입니다.
정책도 많이 발굴되고 있고 되게 광범위한 연령층까지 아우르려고 많이 노력하고 계시다, 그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은 남구에 위치한 일자리 종합센터에 찾아와 봤습니다. 남구 외에도 북구 그리고 중구에도 있다고 하니까요. 일자리 종합센터 많이 방문해 주시고요. 네, 오늘 이곳에 이렇게 직접 제가 찾아와 보니까요. 연계된 프로그램도 너무 많고 어, 지원 정책들이 굉장히 준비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취업을 준비하시는 모든 시민분들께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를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또 어디로 가볼까요?